특활비 관련한 기사 엄청나게 많이 나옵니다. 그런데 사건도 복잡하고, 이름도 많이 등장하고, 예. 인물들의 직책도 많고, 해서 오늘 이특활비 관련해서 정리하는 시간을 잠깐 가져보려고 합니다. 한결의 21의 밉상하영 기자. 네, 안녕하세요. 한결의 21하영 기자입니다. 본인이 스스로 얘기하죠. 한결의 21의 밉상하영입니다. 이렇게. 다시 한번 소개해보세요. 예. 저희 아버지 어머니가 듣고 계십니다. <웃음> <웃음> 저도 귀한 자식이어서. <laughs> 자, 밉상하영기자 자, 밉상 자 특할비 관련해서 네. 너무 많아요, 양상이. 예. 그 전개 양상이. 그렇죠. 그리고 이름도 외우기 힘든데, 이름이 많아서. 이름은 중요하지 않습니다. 예. 네, 그러니까 제 말이 그, 예. 그 말인데. 네. 게다가 직책도 워낙 길잖아요, 이런 게. <laughs> 네. 그러니까 어느 순간 포기하게 됩니다, 뉴스 따라 가기를 예. 그러니까 이제 갈래. 큰 갈래를 좀 잡아보죠. 네, 예. 예. 두 가지, 그러니까 투 트랙으로 좀 정리를 했으면 좋겠는데요. 예. 예. 하나는 어, 청와대 안에서 누군가의 살림살이, 예. 사적 용초, 응처를 위한 예. 어, 살림 돈이 정도. <laughs> 살림 돈이 정도. 사적 유용, 예. 사적 유용, 예. 사적 예. 유용 갈래가 하나 있다. 하나가 있고. 예. 또 하나. 하나는 또 하나가 음, 급할 때 쓰는 급전. 급전 갈래. 예. 급전 갈래가 예. 있다. 급전 갈래가. 이 갈래가 최근에 튀어난 민간인사찰 갈래입니다. 자, 그러면 급전갈례가 어, 민간인 사찰하다가 들켰어요. 예. 네. 네, 들킨 들켰는데 이제 폭로를 한다고 하니 네. 입막음을 해야 된다. 네, 거기부터 가 볼까요? 예. 네. 네, 그거부터 한번 가 보죠. 어, 당시에 민간인, 민간인, 사찰. 사찰. 예, 민간인 예. 사찰 의혹을 간단하게 좀 정리를 하고 넘어갈 것 같은데요. 그 국무총리실 산하의 공직지원윤리관실이라는 조직을 두고요. 경찰이나 예. 사정기관에서 파견을 받아서 예. 민간인을 포함한. 민간인 사찰이라고 민간인만 사찰한 거 아닙니다. 예. 당시 한나라 민간인도 사찰했다 그렇죠. 민간인도 사찰 사건입니다. 예. 예. 언론계, 정계, 관계 등 전방위로 사찰한 사건이거든요. 그리고 해외 언론에서는 제2의 워터게이트라고. 뉴욕 타임스에서 얘기한 적이 네, 있습니다. 당연히 그럴 수 그럴 수밖에 없는 게 이제 국무총리가 그거 하라고 있는 곳이 아니고, 그렇죠? 실이. 네. 근데 그 안에 이제 별도의 은밀한 비밀 조직을 만들어 놓고 네. 거기서 이제 자신들이 찍은 네. 네, 공직자건 공직자가 아니건간에 자신들이 찍은 사람을 계속 추적해서 사찰한 거죠. 네. 불익을 주고 검찰 수사는 두번 이루어졌습니다. 네. 처음에는 2010년 이 사찰을 중심으로 이루어졌고요. 2012년에 재판 과정에서 증거 인멸 과정이 있었다라는 폭로로 예. 그 장진수 전 주무관이죠. 어, 여기서 폭로가 드러나면서 두번 이루어졌는데 5천만 원은 두 번째 폭로에서 그렇죠. 나옵니다. 그때 유명한 언론에 등장한 단어가 디가오징입니다. 디가오징입니다. 예. 전혀 생소한 용어였는데 디가오징이라는 단어가 언론을 뒤집었죠. 예. 여기서부터 이름이 많이 나오는데요. 예. 어, 최근에 등장한 이름부터 정리를 해보겠습니다. 김진모 전 민정 이비서관이 인정한 5천만 원인데요. 예. 이 5천만 원은 관봉에 담겨져서. 어, 어, 장진수 전 주무관에게 전달된 네. 것으로 이거 벌써 주무관이런건 우리 익숙하지 않은 경우입니다 <laughs> <laughs> 그렇죠 비서관, 주무관 예 굉장히 많이 나와요 관리관도 나오고 예 김진모 어, 민정 이비 사관부터 출발해보겠습니다 예. 김진모 비서관이 누구에게 전달을 하느냐 예. 장성명 공직기관 비서관 공직기관 예. 비서관 직책명도 이렇게 복잡한지. <laughs> 여기도 청와대입니다. <laughs> 예. 그리고 그 다음에 류충열 총리실 공직복무관리관. <laughs> 이거 어떻게 외워요? 그렇죠. 복무관리관, <laughs> 예. 기강비서관. 예. 여기서 류충열 관리관이 장진수 주무관에게 준 겁니다. 전 주무관에게. 예. 예. 어, 이 비서관, 비서관, 관리관, 주무관 이렇게 복잡합니다. 그 앞에 또 이름들 외야 되죠? 그렇죠. 게다가 앞에 거는 민정이고 뒤에 건 총리실잖아요. 예. 헷갈립니다, 이거. 예. 이게 왜 이렇게 개통 없이 이 왔다 갔다 했나 보면은요. 둘 중에 예. 하나죠. 하나는 이 사람들이 일사불란하게 움직였거나 또 하나는 급전 쓰다 보니까 이리저리 퉁치다가 이렇게 됐거나. 크게 보면 청와대 예. 민정에서 총리실 넘어간 거예요. 그렇죠. 크게 예. 보면 그런데 사람들이 막 왔다 갔다 합니다. 예. 어. 자, 크게 보면 아, 청와대에서 사건이 터진 총리실로 돈을 원했다. 네. 간단하게 정리될 수 있는 게 민정 이비서관도 자금 출처가 국정원인 건 인정을 하고요. 예. 다만 나는 착복하지 않았다. 예. 민간 사찰 관련자에게 전달만 했다. 그러니까 단순 전달자라는 것을 지금 주장하고 있고요. 예. 그 장성명 공직기관 비서관 같은 경우에는 어, 나는 지시를 받고 단순히 전달하기만 했다라고 어, 진술한 것으로 알려졌습니다. 그 어, 이 사람도 전달자라고 하는 거예요. 청와대 쪽에 있던 그 비서관들은 나는 전달만 했어요. 예. 이게 나왔고 그리고 나서 이제. 돈을 당사자한테 직접 준 국무총리실 네. 국무총리실에 있던 유충렬 관리관은 아 이거 장인이 준 겁니다 2012년 당시에 네. 장인이 준 겁니다 하고 이제 그래서 수사는 거기서 끊어져 버렸죠 아예 청와대 위로 안 올라갔어요 그때 당시 검찰은 장이준 네. 것으로 믿었어요 믿었다기보다는 그 여기서 끝내자 그러니까 네. 당시는 총리실에서 끝내버린 겁니다 이야기를 맞습니다 이게 청와대까지는 안 올라가고 민정까지는 안 올라가고 끊어졌던 것이 이제는 거꾸로 내려왔거든요. 지금은 그러니까, 그렇죠. 그러니까 장인이 준 돈을 본인이 조폐공사에서 찍은 관봉으로 그냥 묶여진 상태에서 그러니까요. 한국은행에서 한 번도 쓰지 않은 이관봉으로 5천만 원을 넘어가 넘겨줬다는 거예요. 장인이 그 한국은행 장이라든가 <laughs> 조폐공사 사장이면 가능할, 가능할지도 모르겠습니다만은. 예. 어쨌든 그런 상태였는데 어, 검찰은 그걸 믿어준 거죠. 예. 여기서 라인. 게다가 라인이... 장인은 사망한 상태입니다. 그렇죠. 예. <laughs> <laughs> 보통 이모, 할머니나 장인 핑계를 많이 달죠특 예. 사망하신 분들 예, 예 등장하게 되는데 예. 그렇게, 그렇게 사건이 덮였다가 이번에는 거꾸로 내려온 겁니다. 거꾸로 이게. 내려온 거예요. 예, 청와대 쪽에서부터 타고 내려와 가지고 이 돈이 예. 예 여기서 중요한 거는 지시를 받고 그랬다라는 거예요. 그래서 지시라는 말이 등장하거든요. 예. 그러면 지시라고 하면 비서관 위에 예, 지시를 할수 있는 사람들이 여러 사람이 있지만 대표적으로는 당시 권지진 청와대 민정수석 이 있고요. 예. 네, 근데 이제 이 지시를 받았다고 한 사람 중에 제일 지기가 높은 사람이 현재까지 밝혀지기로 는 김진모 이비서관입니다. 그렇죠. 예. 네. 근데 이분은 어 구속이 돼버렸어요. 네. <laughs> 구속이 됐다는 것은 확인이 됐다는 거죠. 그렇죠. 그러니까 요 위가 남은 겁니다. 이제 위가 남은 네, 거예요. 사건 이해가 이셨는지 모르겠는데 이제. 그러면 민정수석과 대통령실장을 네. 곧 소환해서 조사를 해야 한다는 얘기입니다. 위, 위에가 별로 안 남았어요, 이제. 네. 예. 비서관 위에는 민정수석이고요. 네. 그 위에는 이제 대통령입니다. 그렇죠. 요두 칸이 남아있는 상태다. 이명박 전 대통령 남았죠. 예. 예. 그 아래 두, 아래부터 제일 고위직은 이미 비서관 중에 제일 고위직. 돈을, 돈을 받았다. 예. 돈을 나는 받았지만 건넸을 뿐이다. 그렇죠. 한 사람은 구속이 됐고요. 예. <laughs> 예. 그리고 그 밑에 이제 이전에는 인정하지 않았던 사람 한 사람 남았고, 네. 또한 사람은 돈은 줬는데 곧 장인이라고 했던 사람 남은 겁니다. 그렇죠. 네. 민간인 사찰에서 5천만 원 관복이 중요한 이유가 이 청와대 라인만이 아니라 국정원 라인으로 타고 올라갈 수도 있는 거예요. 그렇죠. 그러니까 말하자면 김진모, 민정, 이비서관이 구속된, 이, 예, 구속된 네. 국정원으로부터 받았다라고 하면 등장하는 사람이 모경만 당시 국정원 기조실장이거든요. 모경만 네. 당시 국정원 기조실장은 아주 대표적인 서울시 멤버입니다. 자, 이제 국정원으로도까지도 얘기를 그렇죠. 하는데. <laughs> 서울시 멤버 하면 또 등장하는 인물, 예. 원세훈 국정원장, 당시 예. 서울시장, 이명박 전 대통령. 예. 이렇게 보 원세훈 타고 원장은 또 인정을 했어요. 아, 그렇죠. 요도는 예. 예. 그러니까 국정원에서 타고 내려온 나이는 다 끝났습니다. 끝났습니다. 예. 거기는, 어, 원장도 인정을 했고, 그 돈을 그렇죠. 전달한 사람도 인정을 했고, 그리고 청와대에서 민정 라인도 비서관과 비서관 아래 다 인정, 인정이 됐어요. 한 사람, 한 사람 빠져있죠. 중간에. 그 공직 기관 비서관, 예. 이 사람은 이분은 이제 5천만 원 존재 자체를 인정하지 않았는데 예. 나머지가 다 확인이 됐기 때문에 이분 이제 불려갔고요. 지금 예. 그뭐천개 피스 퍼즐이라고 하면 예. 한9 90개 정도는 맞춰진 상태예요. 거의 다맞춰졌다 네. 거의 들어났다. 네. 자 이게 이제 예. 공식 공식 라인 선상에서 급전으로 해결하는 갈래 사건이고 그 다음에 사적 유용 라인이 하나 있잖습니까? 공식 유용 라인 조금만 더 설명을 드려야 할것 같은데, 예. 5천 원말5 어, 0 아니 원이 아니고 5천만 원이죠. 예. 5천만 원 말고 1억 7천만 원짜리가 또 있습니다. 아또 있죠, 참. 예, 또 예. 있습니다. 그거 간단하게 정리하겠습니다. 이번에는 이게 이영호 전 청와대 고용 노사 비서관이라는 사람이 전달하는 돈인데요. 네. 예. 아이 어, 돈은 4천만 원. 이, 이 비서관이 4천만 원을 당시 진경락 공직윤리지원관신 기획총괄과장에게 건드니다아좀 <laughs> 길죠? 예. 네. 예. 뭐그 다음에 2천만 원을 장진수 주무관이 건네고 이것도 용도는 마찬가지예요. 사실. 마찬가지입니다. 예, 입마감용입니다. 그리고 예. 변호사 비용으로 또 4천만 원, 예. 그장 진과장과 장 주무관이 건네고요. 나머지 이인규 당시 공직윤리지원관을 포함한 직원들에게 3천만 원. 이것도 변호사 예. 비용입니다. 왜 제가 이 말씀드리냐면 대체로 어, 특활비를 어, 기관에서 쓰는 대표적인 사례로 변호사 비용을 많이 따지거든요. 예. 예 그래서 제가 이 말씀을 드렸습니다. 자 이거 뭐 용도는 똑같고요. 예. 갈래가 좀 다를 뿐 액수와 용도는 똑같은데 그중에서 이제 제일 복잡하게 등장하는 게 그리고 가장 중요한 게 지금 앞에 말씀드린 부분입니다. 예. 왜냐하면 이 수사는 민정수석과 대통령밖에 안 남았기 때문에 사실상. 맞습니다. 자 그리고 사적 유형야 이것도 큽니다. 하... 이건 의미가 큽니다. 액수를 넘어서서 예. 정치적 의미가 굉장히 크고 예. 파면 팔수록 어디까지 갈지 모르는 일입니다. 간단하게 얘기해서는 이제 지금 한참 그 논란이 되고 있는 1억짜리 해외에 나갔을 때 그렇죠. 에 근데 이제 이 돈을 원래는 제2 부속실로 준거 아니냐 네. 어? 부인에게 대통령 부인에게 김영웅 여사. 근데 이제 알고 봤더니 그게 아니라 이제 관저의 비서한테 줬다. 여기 핵심은 예. 관저입니다. 관저 예. 집에 준 거예요 집에. 예. <laughs> 집문 앞에 갖다주니다 예. 청와대 예. 공식 라인이 아니라 집에 가 갖다, 갖다 줬다 이런 예. 얘기입니다. 예. 그 박근혜 전 대통령의 그 관조의 음습함 있잖아요. 예. 이게 어디서부터 연원 하나 했더니 사실은 이명박 전 대통령 관조에서도 <laughs> 있었던 겁니다. 그러니까요. 예. 박근혜 전 대통령도 참어 많이 거론됐지만은뭐집 관련해서는 어 돈을 집 관련만 따지자면 다른 조건이 없는 것도 맞지만 기름값 냈다 이런 거 있지 않습니까? 그렇죠. 예, 집값에서. 는근데 여기서는 이제 집값을 라인 했다는 쪽으로 지금 <laughs> 예. 명품 뭐 이쪽 라인도 있지만 그거는 아, 입증이 심하죠. 불가, 예. 입증이 예. 불가능할 예. 거라고 봐요. 네. 저는 어, 입증은 불가능한. 왜냐하면 현금에는 딱지가안 붙어 있으니까. 안 붙어 있죠. 예. 관복 말고요. <laughs> 관복은 딱지가 있어서 들킨 <laughs> 예. 거예요 지금. 예. 근데 현금에는 해외 나와서 쇼핑을 했을 수 있어요. 그렇죠. 예. 네. 그런 이야기는 많이 있습니다, 사실. 네. 그걸 잡아내는 건 어려운 일이 아니에요, 사실은. 왜냐면 어 예를 들어서 이번에 문제가 되고 있는 미국 같은 경우에 그렇죠. 버지니아 주에 있는 뭐 쇼핑몰에 한국 어 쇼핑 그그 그 가게 에 한국 직원이 있었거든요. 그렇죠. <laughs> 그래서 쇼핑을 했냐 안 했냐를 따지는 건 어렵지 않습니다. 근데 네. 그 돈이 특화비로 쓰였는 날 입증하는 건 거의 불가능하다고 저는 봅니다. 그렇죠. 그, 예. 만원짜리가 어, 만 아니고 달러죠, 이제. 예, 달러가 예. 어떻게 쓰였는지 확인하기 좀. 어 예, 어렵죠. 그런 입증이 불가능한데 뭐 집값 이런, 이런 쪽으로 간거 있잖아요. 예. 그리고 이런 이야기들 이 나오는데 왜 이렇게 디테일한 거에 집착하냐면 관저, 뭐 예. 달러로 줬느냐 뭐냐 뭐 이런 거왜집착하미가 완전히 다르거든요. 뇌물이나 이 국고 손실 같은 경우에는 이 상황이 특정이 돼야 합니다. 액수도 특정이 돼야 하고 이게 하나만 삐끗하면 범죄 혐의를 입증하는 데서 어, 무죄로 갈 수도 있거든요. 그래서 검찰은 굉장히 디테일한 아마 명품에 예. 관심 없을 거예요. 그렇죠. 왜냐하면 입증이 불가능하거든요. 네. 예. 설사 뭐 명품 뭐뭐뭐를 샀다 확인 몇날 며칠다 몇 확인이돼도 그게 특혜인지 어떻게 합니까? 그렇죠. 그게 중요한 게 아니고 누구에게 건넸는지 예. 부속실 제2부속실장이 아니고 진짜 여성 행정관에게 건넸는지 예. 그리고 달러로 직접 건넸는지 그리고 그게 밤인지. 관조 앞인지, 이게 굉장히 중요한 겁니다. 굉장히 중요하죠. 예. 그 정황이 도와줘서 역시 사적 유형으로 연결될 수 있는 거니까. 그렇습니다. 예. 예. 지금은 처음에는 제2부속실이라고 언론들이 보도했는데, 예. 예. 확인, 지금 최, 최신 뉴스로는 지배 됐답니다. 지배. 그렇죠. <laughs> 예, 지배. 쉽게 예. 설명하면은 이렇게 설명드릴 수도 있을 것 같아요. 박근혜 전 대통령의 윤전추행정관 있잖아요. 네. 그 지금 거리에서 수행했던 그렇죠. 그 역할을 했던 사람이 아닌가. 라고 그 추정되는 예. 어, 이름은 나오지 않고. 그렇죠. 어, 여성, 네. 여성비서입니다. 예. 예. 여성비서한테 건넸다. 그 집에 가서 줬다. 이런 얘기입니다. 예. 청와대 하니까 굉장히 공식적이고 무슨 제2부속실장이 굉장히 공식적인 공식적인 라인 마, 맞아요. 의전, 그렇죠. 의전 예. 의전과 행사를 넘나하는데 그게 아니라 관저, 집에 가서. 예. <laughs> 집에 가서 어, 집 지키는 사람한테 줬다. 이런 <laughs> 그렇죠. 얘기입니다. <laughs> 예. 김희중 부, 어, 부속실장 같은 경우에는 그 인터뷰에서 이런 얘기 됐어요. 추가 특활비가 있느냐라는 질문에서 어, 수사 중인 사안이라 더 말하기 어렵다라고 얘기한 걸로 봐서는 네, 없다고, 말하지 않았습니까? 없다고 말하지 않았습니다. 없다고 말하지 않았습니다. 그리고 본인이 이 무슨 배신이나 아니면 마음을 바꿔서 이렇게 얘기한 것처럼 이야기하는데 자기는 좀 억울하다. 검찰이 아주 탄탄하게 수사를 했다. 이런 이야기도 했거든요. 네. 그리고 이제 집값으로 흘러가는 정황들 있잖습니까? <laughs> 그렇죠. 네. 요 시간이 다돼 가지고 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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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30초 만에 끝내야 되겠는데 원세훈 어, 전 원장 집값과. 네. 그리고 이제 이명박 통 어~ 전 대통령의 아들 이시영 씨의 어~ 전세금이라든가 집값 그렇죠. 이쪽으로 진짜. 들어간 정원들이 또 있어요 딱 떨어질 가능성이 있죠 큰일 났습니다예일났다 <laughs> 지금 예. 강남 집값이 엄청 오르고 있기 때문에요 이 분노가 예, 예. 예. 집값에 들어간 게 확인되면 이게 진짜 진짜 국적은 특화입니게 자기들 집값에 클나는 거거든요 이거 부동산 투자도 아니고 자 여기까지 죠 예. 예. 밉상 하우영 개수. 기자였습니다. 네. 한결이십일 하우영 기자였습니다 감사합니다. 특활비 관련한 기사 엄청나게 많이 나옵니다. 그런데 사건도 복잡하고 이름도 많이 등장하고 예. 인물들의 직책도 많고 해손을 이특활비 관련해서 정리하는 시간 을 잠깐 가져보려고 합니다. 한결의 2 1일에 밉상 하영 기자. 네, 안녕하세요. 한결이십일 하우영 기자입니다. 본인이 스스로 얘기하죠. 한결에 21회 밉상하영입니다, 이렇게. 다시 한번 소개해 보세요 네. 저희 아버지 어머니가 듣고 계십니다. <웃음> <웃음> 저도 귀한 자식이었어요 <laughs> 자, 자, 밉상하영이자. 자, 특활비 관련해서 네. 너무 많아요, 양상이. 네. 그 전개 양상이. 그렇죠. 그리고 이름도 외우기 힘든데, 이름이 많아서. 특... 이름은 중요하지 않습니다. 예. 네, 그러니까 제 말이 그, 네. 그 말인데. 네. 게다가 직책도 워낙 길잖아요, 이런 게. <laughs> 네. 그러니까 어느 순간 포기하게 됩니다, 뉴스 따라가기를. 예. 그러니까 이제 갈래, 큰 갈래를 좀 잡아보죠. 예. <laughs> 두 가지, 그러니까 투트를 그런데 사람들이 막 왔다 갔다 합니다. 예. 어. 자, 크게 보면, 아, 청와대에서 사건이 터진 총리실로 돈을 원했다. 예. 간단하게 정리될 수 있는 게 민정 이비서관도 자금 출처가 국정원인 건 인정을 하고요. 예. 다만 나는 착복하지 않았다. 네. 민간 사찰 관련자에게 전달만 했다. 그러니까 단순 전달자라는 것을 지금 주장하고 있고요. 네. 그 장성명 공직기관 비서관 같은 경우에는 어, 나는 지시를 받고 단순히 전달하기만 했다라고 어, 진술한 것으로 알려졌습니다. 그 어, 이 사람도 전달자라고 하는 그러니까 거예요. 청와대 쪽에 있던 그 비서관들은 나는 전달만 했어요. 네. 이게 나왔고 그리고 나서 이제 돈을 당사자한테 직접 준 국무총리실. 네. 국무총리실에 있던 유충렬 관리관은 아, 이거 장인이 준 겁니다. 2012년 당시에. 예. 다 장인이 준 겁니다. 하고 이제. 그래서 수사는 거기서 끊어져 버렸죠. 아예. 청와대 위로 안 올라갔어요. 그때. 당시 검찰은 장이준 네. 것으로 믿었어요. 믿었다기 보다는. 그 여기서 끝내자. 그러니까 예. 당신은 총리실에서. 끊... 어, 장진수 전 주무관에게 전달된 예. 것으로. 이게 벌써 주무관 이런 걸 우리 익숙하지 않은 <laughs> 용어입니다. 그렇죠. 이소관 주무관. 예. 굉장히 많이 나와요. 관리관도 나오고. 예. 김진모 어, 민정 이비서관부터 출발해 보겠습니다. 예. 김진모 비서관이 누구에게 전달을 하느냐? 예. 장성명 공직기관 비서관, 공직기관 예. 비서관. 와, 직책명도 이렇게 복잡한지. <laughs> 여기도 청와대입니다. 예. 그리고 그 다음에 류충열 총리실 공직복무관리관. <laughs> 이거 어떻게 외워요? 그렇죠. 복무관리관, 예. 기강 비서관. 예. 여기서 류충열 관리관이 장진수 주무관에게 준 겁니다. 전 주무관에게. 예. 예. 어. 곳에 비서관, 비서관, 관리관, 주무관 이렇게 복잡합니다. 그 앞에 또 이름 대어야 되죠? 그렇죠. 게다가 앞에 거는 민정이고 뒤에 건 총리실 잖아예요 네. 헷갈립니다, 이거. 네. 이게 왜 이렇게 개통 없이 이 왔다 갔다 했나 보면요. 은둘 네. 중에 하나죠. 하나는 이 사람들이 일사불란하게 움직였거나 또 하나는 급전 쓰다 보니까 이리저리 퉁치다가 이렇게 됐거나. 크게 보면 청와대 네. 민정에서 총리실 넘어간 거예요. 그렇죠. 크게 네. 보면 그렇건이거든요 그리고 해외 언론에서는 제2의 워터게이트라고. 뉴욕 타임스에서 얘기한 네, 적이 있습니다 당연히 그럴 수 그럴 수밖에 없는 게 이제 국무총리가 그거 하라고 있는 곳이 아니고 사실 네. 근데 그 안에 이제 별도의 은밀한 비밀 조직을 만들어 놓고 네. 거기서 이제 자신들이 찍은 네. 네 공직자건 공직자가 아닌 건 간에 자신들이 찍은 사람을 계속 추적해서 사찰한 거죠. 네. 불익을 주고 검찰 수사는 두번 이루어졌습니다. 네. 처음에는 2010년 이 사찰을 중심으로 이루어졌고요. 2012년에 재판 과정에서 증거 인멸 과정이 있었다라는 폭로로 그 장진수 전 주무관이죠. 어 여기서 폭로가 드러나면서 두번 이루어졌는데 5천만 원은 두 번째 폭로에서 그렇죠. 나옵니다. 그때 유명한 그 언론에 등장한 단어가 디가오징입니다 디가우징입니다. 디가우징입니다. 예. 전혀 생소한 용어였는데 디가오징이라는 단어가 언론을 뒤집었죠. 예. 여기서부터 이제 이름이 많이 나오는데요. 예. 최근에 등장한 이름부터 정리를 해보겠습니다. 김진모 전 민정 이비서관이 인정한 5천만 원인데요. 예. 이 5천만 원은 관봉에 담겨져서 어프로좀 정리를 했으면 좋겠는데요. 예. 예 하나는 어 청와대 안에서 누군가의 살림살이, 예. 사적 용초 응초를 위한 예. 어 살림 돈이 정도, <laughs> 살림 돈이 정도. 사적 유용, 예. 사적 유용, 예. 사적 유용 관례가 하나 있다. 하나가 있고. 예. 또 하나는 또 하나가. 음, 급할 때 쓰는 급전. 급전 갈래, 네, 급전 갈래가 있다. 급전 갈래가 이 갈래가 어, 최근에 튀어난 민간인 사찰 갈래입니다. 자, 그러면 급전 갈래가 어, 민간인 사찰하다가 들켰어요 네. 네 들킨, 들켰는데 이제 폭로를 한다고 하니 네. 입막음을 해야 된다. 네, 거기부터 가볼까요? 예. 네, 그것부터 한번 가보죠. 어, 당시에 민간인, 민간인, 사찰. 사찰. 네, 민간인 네. 사찰 의혹을 간단하게 좀 정리를 하고 넘어가야 할것 같은데요. 그 국무총리실 산하의 공직지원윤리관실이라는 조직을 두고요. 경찰이나 네. 사정기관에서 파견을 받아서 네. 민간인을 포함한. 민간인 사찰이라고 민간인만 사찰한 거 아닙니다. 네. 당시 한나라 민간인도 당... 사찰했다 그렇죠. 네. 민간인도 사찰 사건입니다. 네. 네. 언론계, 정계, 관계 등 전방위로 사찰한 사건.